삼, 이, 일 파이팅. 아, 보셨고요.
First Blood.
퍼스트 블러드고요. 자, 이렇게 조진판은 같이 조져줍니다. 감히 건방지게 리시, 어? 들어와. 카정을 인베를 들어와. 같이 가줍니다. 난 누누니까. 자, 전략은 오브젝트 잘 챙기기. 아, 좋았고. 야, top 이기는데?
학살 중
와, 뭐야! Top 뭐야! 먹어 이것도 그럼. 볼까? 아, 좋았고. 아, 미션 성공. Top 삼 kill. 이거, 어? 새끼가. 어, 세다 너? 어? 너 세다? 아, 미안. 오, 세구나. 무리하지 않습니다. 야, 뭐냐 이거? 라이즈인가? 어! 아!
당했습니다.
아, 집에 빨리 왔어. 어떻게 생각해보면 또 이득이지. 핑와를 하나 더 살 수 있으니까. 아, 이런 실수를 하다니. 치욕적구만. 설마 이거 알겠어? 이 타이밍에 절대 모른다. 끌까!
날뛰고 있습니다.
좋았다. 여차하면 나 들어가. 그렇지! 살아가면 된다. 대박! 이겼다, 이겼다. 아, 이번 판도 다 해줬다. 오브젝트만 잘 챙기면 이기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하! 역시 누누는 누누하구만. 어, 잘한다 누누. 압도적이죠? 상체가 잘하고 있어서 이길 것 같음. 그쵸? Top mid 정글 때문에 이길 것 같지? 지금 상태 좋잖아 지금 상황. 오브젝트는 무조건 내 거야. 내가 누누 한 이상 하나도 안 뺏길 거야. 자, 이거 하고 용까지 갑니다. 아, 좋았다 악어야. 모든 오브젝트를 컨트롤한다. 오브젝트 누누. 어? 뭐야 이거? 자, 오브젝트 컨트롤의 달인. 어? 안 뺏긴다. 안 뺏길 거야. 어? 안 뺏겨. 어림없지. 내가 들어간다 이 자식아. 어? 도가래든 쥐? 빵! 야, 딜 대박! 다 죽였다. 그렇지. 모든 오브젝트는 나의 것이다. 저 친구가 시건방진 바루스. 응, 잘가. 아하, 내꺼! 까비. 자, 정글 차이 보여주고 있다. 아, 또 미드에 왔다고요? 이거 시건방지네요. 우리 미드는 게임 끝날 때까지 안 터질 건데. 자, 악어와 함께 해봐! 악어와 함께 해봐!
너는 잡지 내가. 서포트 주제. 슬로우. 야, 꿀꺽. 아, 질게임이구만. 누누하면 너무 기분이 좋아. 꿀꺽. 야, 얘 가만히 있는데 빠생. 빼꺼. 까비. 아, 또 들어가요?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페이크. 굴러갑시다. 빡빡이 일로 오세요. 빡빡이. 내꺼. 까비.